2024년 사우디 국제 방위 전시회 WDS는 지난달 4일부터 8일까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세계 각국의 방위 기술 혁신과 전략적 협력을 탐구하는 데 있어 중요한 장소로 간주되었습니다. 다양한 국가와 현대 방위 기술의 진보를 눈여겨본 WDS는 세계 안보의 풍경을 형성하는 데 중추적 역할을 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그 국가의 전략적 비전과 튼튼한 재정 능력으로 인해 WDS를 방위 기술의 탁월한 전시장으로 정했습니다. 국방 무기를 현대화하는 필요성을 인식한 사우디아라비아는 WDS에 상당한 투자를 하여 세계적인 방위 기술 혁신을 위한 결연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WDS의 규모와 위용은 사우디아라비아가 세계적으로 방위 기술을 확보하고 혁신을 이끌어내는 글로벌 리더로 나설 결의를 나타냈습니다. WDS의 핵심은 45개국 900여 개사가 참가하여 전 세계의 다양한 방위 산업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참여는 세계적으로 방위 부문에서 네트워킹, 협력 및 사업 발전을 위한 주요 플랫폼으로 인식되는 WDS의 글로벌한 인정을 반영합니다. 전시인들이 최신 혁신을 선보이고 전략적 대화를 나누는 동안 WDS는 시너지를 유도하고 방위 기술의 발전을 촉진하는 중심 지점으로 기능했습니다. WDS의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 중 하나는 한국 방위 기업들의 두드러진 참가입니다. LIG 넥스일, 현대로템 및 한화그룹 등의 대형 기업들이 첨단 기술력과 최신 무기를 선보이며 관람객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LIG 넥스힐은 대표 제품인 중거리 및 중고도 지대공 미사일 방어 시스템 천궁2를 선보였으며 이는 한국의 기술적 능력과 전 세계적으로 국가들의 보안 요구를 충족시키는 능력을 대변했습니다. 한편 현대로템은 다목적 무인 차량과 디펜스 드론을 비롯한 다양한 방위 솔루션을 선보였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한국이 고급 기술을 활용하여 군사 능력을 강화하고 신규 보안 도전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데 커다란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한화그룹 계열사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시스템은 항공 및 방위전자 분야에서의 전문 지식을 선보였습니다. KF-21 다음 세대 전투기의 핵심 구성품을 전시함으로써 한화는 항공우주 기술의 미래를 이끄는 주요 플레이어임을 재확인했습니다. WDS에서 한국 방위 기업들의 강력한 참가는 한국이 세계적인 방위 혁신 및 기술 확보의 글로벌 중심지로서의 인식이 점점 높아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고품질의 방위 솔루션을 제공하는 한국의 성공적인 역사와 기술 발전에 대한 약속으로 한국은 국제시장에서 군사 능력을 강화하고 국가의 안보 이익을 보호하는 데 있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등장했습니다. 방위 기술의 최신 혁신뿐만 아니라 WDS는 전략적 파트너십 형성 및 방위 분야에서 국제협력 촉진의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했습니다. 고위급 회의, 양자회담 및 네트워킹 세션을 통해 참가자들은 협력 가능성을 탐색하고 미래의 공동 프로젝트와 기술 이전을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2024년 사우디 국제 방위 전시회의 성공은 방위 전시회가 세계적 안보 풍경을 형성하는 데 미치는 변혁적인 영향을 입증했습니다. 국가들이 방위 현대화와 혁신에 투자함에 따라 WDS와 같은 행사들은 협력 촉진, 기술 발전 및 전세계 평화와 안전 보장에 대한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024년 사우디 국제 방위 전시회는 국가들과 방위산업이 공동 노력을 통한 방위 기술 발전과 국제 협력 증진을 확인하는 것으로서 방위 전시회의 탁월한 표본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성공을 통해 WDS는 방위 전시회의 훌륭한 표준을 제시하고 사우디 아라비아의 방위 혁신과 기술 확보에 대한 세계적인 리더로의 지위를 재확인했습니다.